임포스터 귀요미입니다. 이번에 해볼 컨텐츠는 저번에 찍었던 쿠키런 킹덤을 찍어볼 건데 제가 캐릭터가 좀 많아졌죠? 예, 뽑았습니다. 뽑았는데 얘가 나왔어요.
배고프면 기분 나빠져.
얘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전투력은 일단 1624 이거 갖고 올 거예요. 얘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얘가 좋은 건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.
사막마을은 따뜻한 등불이 반짝이는 포근한 마을이야.
쓰레기만 좀 해보고요.
하늘에도 생명가루가 떠다닌다는 걸 아느냐?
정말 얘 목소리 내고 얘인 줄 알았어요.
다들 정신 팔려 있을 때 털어주지.
근데 성우가 아니 뚜뚜뚜뚜뚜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<clears throat> 맛있겠다. 나 저거 먹을 수 있는 건가? 공룡, 공룡. 그러니까 뜨뜨 뜨.
어디 갔다 왔어? 먹을 우와!
일단 이런 게 있고요. 전 이 고대 치즈를 얻고 싶은데 고대 치즈 어떻게 얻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알기로 그 뽑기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얻는 걸로 알거든요. 여기서 한번 제가 다음에 시간 있을 때 한번 뽑아볼게요. 그때 3000개까지 모아가지고 10개를 한번 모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너무 여기 그냥 가있어. 오늘 싸우러 가겠습니다. B 누가 얘기하고 있는 거지? 아케이드 아레나라고? 그러니까 눈치 안 보고 신나게 놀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거지? 좋은데? 내가 지금껏 눈치라는 걸 본 적이 있었나? 넘겨. 오. 오, 이거 없애고. 오, 나 근데 나 캐릭터가 왜 이거밖에 안 되냐? 야, 진짜 왜?
난 더 이상 자, 천벌의 때가 도래했도다.
영혼을 가져가겠다.
됐다. 다 강한데? 참 망했는데? 나 다 강해. 뭐야. 아, 망했노. 그러면, 얘들 한번 가볼까요?
가진 건 다 내놔. 없어도 내놔.
미라의 저주.
겨울이 오고 있어.
이번 건 좀 매울까? 영혼 내놔. 꿀꺽 삼킨다.
콩,
미라의 저주.
동해 반짝. 겨울이 오고 있어.
이야. 어디 갔어? 아니, 다 어디
재미없어.
망했노? 재미없어! 패배. 아, 골.
예, 한번 가보자고.
화났어.
아, 화났어. 뭐가 화났어? 아.
전부 치워드릴게요. 게임을 보여줄게. 매운맛을 봐라.
겨울이 오고 있어.
완벽한 시약이라고.
이번 건 좀 매울걸.
영혼 내놔. 꿀꺽 삼킨다.
받으리라.
겨울잠을 자야겠어.
이겼는데? 어? 오? 오?
보물은 잘 받아간다.
예, 이겼다. 예. 없고. 그러면 다음번에도 뽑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아, 안녕.